녹화 시작. 애플 저격 들어오세요. 점수는 2400점. 점수 비슷하신 분들 저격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빨리 17연길의 실력을 찾으러 갑시다. 어우, 뭐야. 응철님.
만나기만 하면 명승부를 연출하는 두 팀의 경기. 민훈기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나도 나이트야.
네, 안녕하세요.
나도 우리 코치님이야.
민훈기입니다. 양팀 모두 최선을 다해서 경기장을 찾아주신 팬들에게 멋진 승부를 보여줬으면 합니다.
서건창, 손아섭, 최형우, 테임즈, 박병호, 오케이, 팀이 좋아.
투수 1구 와인드업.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2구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불화가지.
투 스트라이크.
불화가지!
제3 삼진입니다.
스윙 삼진!
삼진.
<laughs>
좋은 공 스트라이크. 1-0.
몸쪽 슬라이더 꽂아!
2구 던집니다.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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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잡자, 제발! 그렇지! 아, 호수비 좋아요.
초구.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오케이, 스윙 좋고.
스트라이크.
한 번 더 꽂아, 몸쪽.
1-0. 2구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이번엔 슬라가 좀 들어갑니다.
2-0. 3구 잡았습니다.
으아, 스윙 삼진! 아, 스윙 삼진 맞았지?
삼진 아웃.
<laughs> 윤성민, 바깥쪽.
투수 와인드업.
볼이다. 그래, 이런 거 치지 말아야 돼. 이런 거 볼인지 스트라이크인지 구분이 잘 안 되긴 하는데.
공 반 개 정도 빠졌네요. 볼.
몸쪽.
원볼.
볼인가?
제 2구 헛스윙.
아! 야, 공 왜 이렇게 느려? 야, 공 개느린데? 바깥쪽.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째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줘라. 이번에 이쪽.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볼.
여기서 빠지는 볼.
이번에 이쪽.
2-2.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볼.
아주 잘 고르네요. 볼. 3볼 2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안타!
쳤죠. 멀리 가는 타구.
아, 까비 잘 쳤는데.
아, 아쉽습니다.
아!
아웃입니다.
자, 이번에 몸쪽.
투수 1구 와인드업.
안타! 아, 이번에 좀 밀렸다.
유격수가 공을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아, 나 이거 게임 몸으로 하면 안 되는데. 자, 몸쪽.
초구. 타자 꼼짝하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제 2구. 아주 잘 고르네요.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날라가니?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와, 이게 잡히네. 와. 야, 나 왜 못 쳐, 이거.
중견 잡아냅니다.
왜 안 날라가, 이거? 유한준 파워 딸려서 그래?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한국 프로야구를 폭격하고 메이저리그에 재진출해서 활약을 이어나가고 있는 선수입니다.
변화구 한 번 더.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바깥쪽 일부러 구수로.
투 스트라이크. 3 공을 위로 뜹니다.
그렇지! 로케이션 좋았어.
아웃되는군요. 투수 초구 와인드업. 헛스윙 스트라이크.
뭐, 가운데, 뭐, 그냥. 낮은 코스.
원 스트라이크. 2구째 파울로 걷어냅니다.
자, 하이 패스볼.
2-0. 투수 와인드업.
아, 오늘 영상 올라간 거 뭐가 이상해? 확인해볼게요. 자, 구라가짐.
투 스트라이크. 투수 스윙.
스윙! 삼진! 자, 패스트볼.
초구 스트라이크. 피칭 좋은데요.
슬라이더.
1-0. 제2 볼. 타자 잘 봤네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오늘 올라온 영상이 뭐죠, 저녁에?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2-1 카운트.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3볼 원 스트라이크. 포수 미트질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자, 하이 패스트볼. 아, 이거 위험한데?
3-2 카운트. 우측으로 쭉 뻗어가는 타구.
잡자! 그렇지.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영상 확인해볼게요.
투수 1구 던집니다.
아, 또 늦었어.
스트라이크. 1-0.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어우, 좋아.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수 3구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2-2 볼 카운트.
한번 걸려라, 씨.
투수 공을 헛스윙합니다.
아! 아, 너무 빨리 쳤다.
삼진.
노린데, 씨, 안 들어오냐, 왜, 공이.
공 한 개 정도 빠졌어요.
나 타격 타이밍 진짜 빠르게 잡아가려고 나 노력 중인데.
볼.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구 만날 수 없습니다.
그렇지! 센터 담장 넘깁니다!
홈런.
임팩트 있는 한방!
자, 감 잡습니다.
파워를 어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바깥쪽은 좀 조심할 거예요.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그죠? 아, 좌투수가 올라오네.
투수 교체 사인이 나왔습니다.
뭐야, 보라컨인데?
스트라이크.
보라컨.
투수 좋은 피칭. 원 스트라이크. 타구 쭉쭉 날아갑니다.
와! 아, 이번 거 잘 쳤는데, 그지?
아웃됩니다. 아웃. 투수 공을 뿌립니다.
이거 화면 끊겼어. 화면이 끊겼어.
2루수 캐치.
이거는 핑계 아니야.
2루수 잘 잡아냅니다.
진짜 화면 끊겼어. 화면이 끊겼어. 핑계 아니야.
잘 잡아냅니다.
진짜 화면 끊겼어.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몸쪽 하나 찔러주고.
신인 포수로는 최초로 20홈런을 기록하면서 2010년 신인왕을 차지했습니다.
자, 노빠꾸 슬라이더.
스윙. 타자 헛칩니다.
자, 몸쪽 투심 붙여.
2-0. 3구 오른쪽.
잡아주고. 그렇지.
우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자, 하단.
투수 와인드업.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한 번 더.
1-0. 2구 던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카브.
투 스트라이크. 투수 볼. 타자 잘 봤습니다.
구라가잼.
1-2 볼 카운트.
스윙 삼진.
스윙 아웃.
<laughs> 야, 재밌다, 야.
타자의 타이밍이 전혀 맞질 않아요.
이번에 몸쪽.
투수 초구 와인드업. 1루로 흐르는 기습번트. 투수 잡아서
어우, 다행이다. 어우, 다행히 1루 눌렀다.
이닝 종료되고 공수교대됩니다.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공수주 3박자를 모두
아, 이거 늦었어.
날아갑니다.
아, 늦었어, 늦었어.
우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바깥쪽이다, 이거.
초구 던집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좋아, 좋아. 라차장 들었어.
볼.
얘기 들었어.
원볼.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1-1 볼 카운트.
아, 이걸 잡아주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
볼. 타자 잘 봤습니다. 2-2 볼 카운트.
그렇지, 안타.
갑니다.
아, 잡히네, 이게.
우익수
병신.
투수 초구 와인드업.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원볼. 2구 던집니다.
아, 이것도 좀 늦었다.
2루수 잡아서
그래요? 아, 그래?
교수 서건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2012년 신인왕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자, 완봉승 한번 가자.
유일하게 한 시즌 200안타 기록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뻗어갑습니다. 쭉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임팩트 있는 한방 파워를 어필하고 있습니다.
1루까지 전력 질주. 자이언
다음 투수가 마운드를 향해 올라옵니다.
기가 막힌 투수 교체 타이밍인데요.
1-0. 아주 잘 고르네요. 볼.
아, 이거 조졌다.
1볼 1 스트라이크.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1-2 카운트.
아우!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구라가지.
2-2.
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삼진 아웃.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피칭 좋은데요.
아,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어우, 조질 뻔.
큽니다. 중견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키움덱은 조상우 혹사 해야 된다고? 아, 얘, 이게 이닝 안 끝났니? 나 지금 제구가 좀 어려운 것 같으니까.
투수 교체 사인이 나왔습니다. 파울볼.
네, 롯데는 축구팀님 안녕하세요.
1-0.
오늘 방송 6시 반.
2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구라가즘!
3구.
스윙 삼진!
여기까지 바람이 느껴집니다.
<laughs> 구라가즘!
삼진! 투수 교체 사인이 나왔습니다.
아이, 뭐, 오승환이 나오네.
기가 막힌 투수 교체 타이밍인데요.
오승환은 하이볼이지.
투수 1구.
그렇지, 오승환은 하이볼이지.
좌측 좌익수 앞으로 떨어지는 안타. 투수 초구 던집니다.
아우, 잡아주네.
스트라이크. 1-0.
와우, 뭐야, 이거.
스트라이크. 2-0.
아우! 아, 이것도 늦었어.
파울볼. 2-0. 공 반 개 정도 빠졌네요. 볼. 1-2 볼 카운트. 큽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이로 가자.
중견수가 정면에서 잡아냅니다.
이로 못 가니? 아, 이게 안 뻗네요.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아!
무시무시한 티라노 스윙으로 투수들을 공포에 떨게 만든 타자입니다.
이걸 왜 내렸어?
1-0.
밖으로 빠지는 공. 볼.
아, 유한준 파워가 너무 낮아?
1-1 볼 카운트. 파울로 걷어냅니다. 1-2 카운트. 타구 쭉쭉 날아갑니다.
와, 안 뻗는다, 안 뻗어. 아, 안 뻗는다, 안 뻗어.
아웃되는군요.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바깥쪽 한번 올 때 됐는데.
한국 프로야구 최고의 파워형 유격수로서 투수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든 장본인입니다.
원볼. 아, 공이 밖으로 빠지네요. 투볼.
아, 이거 볼이었니?
파울입니다. 2-1 카운트.
와, 이걸 잡아주네.
볼라이트.
와, 씨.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2-2 볼 카운트. 멀리
그렇지! 경기는 여기까지!
그 타구 담장 밖으로 뺏겼습니다.
<laughs> 와, 오늘 악마의 재능 킹 깡 진짜, 와.
2점짜리 홈런 한 방으로 자신의
상대 응철님 즐겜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